분당 초인접한 생활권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하지 마라 그랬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입니다. 자, 오늘 이 주택이 소재한 위치는요, 경기 광주 오포 신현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신현리 다들 잘 아시겠지만 분당 초인접한 생활권을 갖추고 있고요. 서현역을 자차 15분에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편은 바로 앞에 시내버스 2분 안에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의 대지 면적은요, 도로 면적 포함해서 약 98.5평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실내 면적이 1, 2, 3층 도합 약 60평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방이 5개입니다. 방이 5개이기 때문에 두 세대 그리고 대가족까지 거주 가능합니다. 그리고 1, 2층 야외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가족들 힐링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그리고 이곳의 기반 시설을 말씀드리자면 아주 좋습니다. 도시가스 들어와 있고요. 상수도와 오폐수도도 직관으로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 5개 갖췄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욕실 3개, 드레스룸, 그리고 에어컨 방마다 5개 이렇게 갖추고 있고요. 스타일러, 광파오븐 렌지, 식기세척기가 기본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직렬 주차로 2대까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분양가는 11억 8천만 원, 담보대출은요 꽤 많이 나옵니다. 11억 8천만 원에 담보대출 7억 5천만 원인데요. 실입주금 4억 3천만 원만 있으시면 이 집을 내 집으로 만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계획관리 지구에 있기 때문에 마당이 넓진 않아요. 대신에 풍부한 실내 공간이 굉장히 잘 나왔으니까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자, 바로 뒤에 보시는 요 세 동이 오픈을 하였습니다. 보시는 외관은요, 롱 브릭 타일 투톤으로 들어가서 모던한 이미지를 갖추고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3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이쪽으로 이동해서 주차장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가 위치한 곳인데요. 자, 옆집과의 경계는 이렇게 다 조적 벽돌로 경계를 잘 해주셨고요. 자, 이쪽 보시는 공간이 주차 2대 가능한 주차 공간입니다. 이쪽으로 대형 철제 대문이 설치가 될 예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도 잔디 마당이 설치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로 들어가 보실 건데요. 입구 위쪽으로는 포치 구조로 하여서 비를 맞지 않는 구조로 잘 시공이 된 것 같고요. 세 계단 올라오시면 현관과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현관문 방화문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었고요. 디지털 도어락은 삼성 제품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이렇게 가구를 보시면요, 신발 수납장 포함하여서 붙박이장 그리고 주방 가구까지 한샘 정품으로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도 한샘 신발 수납장 3칸, 그리고 띄움 시공으로 데일리 슈즈 보관하기 굉장히 편리한 구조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편으로 보시면 또 양개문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은 팬트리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을 여시면 팬트리 선반 이렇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우산 수납이라든지 그리고 밖에 나가실 때 필요한 물건들 적재하시기도 잘 마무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면에 보시면 일괄소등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중문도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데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넓은 미닫이 중문 되어 있고요. 손끼임 방지까지 아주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자, 이렇게 카메라 이동을 해볼까요? 복도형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도형 따라서 이렇게 오시면은 이쪽이 주방이고요. 그리고 다이닝 공간, 거실이 일체형인 LDK 구조의 실내 공간과 마주하게 되겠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실까요? 거실 공간은 폭이 꽤 좋은 편이에요. 소파 공간 넉넉하고요. 그리고 아트 월도 여기는 600에 1200짜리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서 전면적으로 모던한 이미지의 인테리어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고급 강마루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체 창호를 보시면요, 남향과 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창호로 확보를 했고요. 채광 문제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거실 천장을 보시면요, 층고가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까지 가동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같이 더운 날 시스템 에어컨 켜시고요. 실링팬 가동하시면 실내 공기가 전체적으로 순환이 잘 되는 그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LG 하우시스 이중창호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 공간을 보시면 주방이 시작되는 공간인데요. 다이닝 공간과 주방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요. 다이닝 공간에는 약 8인용 식탁까지 배치 가능한 충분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이 약 특이한데요. 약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하부에는 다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상판은 다 인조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리 공간도 상당히 넉넉한 부분을 할애를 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은 홈바 개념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커피 머신, 토스트기 배치를 하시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주방입니다. 주방이 조리대 폭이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고, 그리고 폭넓은 wide sink bowl, 사각 싱크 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전도 고급 수준으로 잘 갖춰져 있고요. 이것도 한샘 제품이네요. 한샘 상구 인덕션, 그리고 하츠 제품의 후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이쪽도 다 한샘 제품이에요. 그리고 밥솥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lift-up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밥솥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마련되어 있고요. 광파오븐 렌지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 카메라 한번 비춰 주시겠습니까? 자, 이쪽은 수저 수납 공간인데요. 원목으로 다 세팅이 되어 있고, 여기 한샘 제품의 식기세척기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까지 잘 살펴보셨는데 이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현재 여기는 냉장고 양문형 한 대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다용도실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쪽에 냉장고를 추가적으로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요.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공간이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 가기 전에 야외 테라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문을 통하시면 여기 야외에 마련되어 있는 데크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 나와 보시면은 자, 이쪽에도 채광이 아주 좋은 데크 테라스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대형 테이블 두시고요. 바비큐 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 볕 좋은 날에는 잔잔 즐기시기에도 너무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나와 보실까요? 자, 이쪽 공간도 공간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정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정원에도 잔디 시공이 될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은 제가 안에서 보여드렸던 거실과 연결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차후에 이쪽으로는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공간 확보를 해드릴 거고요. 경계 벽면은 조적 벽돌로 다 견고하게 시공이 됐기 때문에 아주 프라이빗하면서 튼튼한 공간으로 잘 시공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데크 테라스 앞쪽으로 보시면 또 전창이 하나 있죠. 이쪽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공간 아직 자재가 좀 쌓여 있는데 꽤 큰 평수예요. 약 2평 반 정도 나오는 공간입니다. 다용도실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창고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쪽에도 수전이 빠져 있으니까요. 물을 사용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거실, 주방, 밖에 있는 야외 테라스와 정원까지 잘 살펴보셨고요. 이제 반대편에 있는 방과 공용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공간이 뭐 하나 있는데요. 이쪽으로 카메라 이동해 볼까요? 지금 여기는 세면대가 마련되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예쁘장하니 세면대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와이드형 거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층에서 뭐 밖에서 외출하시고 바로 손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잘 마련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맞은편에 위치한 다용도실입니다. 자, 다용도실입니다. 아까 주방에 냉장고가 한 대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요. 이 다용도실에 추가적으로 한 대 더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가구들도 다 한생 가구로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싱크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세탁 공간이 별도로 있어요. 세탁 공간도 이렇게 부스 형식으로 만들었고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를 딱 만들어서 충분한 공간이 할애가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보셨고요. 이쪽 공간 또 하나 있어요. 여기가 1층 공용욕실인데요. 자, 공용욕실에는 이렇게 샤워까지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보통 뭐 샤워를 할 수 없거나 게스트 화장실로만 사용 가능하신데요. 여기는 샤워 공간까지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충분하고요. 세면대 욕실 잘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용욕실 맞은 옆쪽에 위치한 1층 방인데요. 1층 방 공간이 나쁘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침실로 사용하시기 충분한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 침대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붙박이장, 책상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전창, 이 밖에 보시면 공간은요, 아까 밖에서 보셨던 주차 공간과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층의 모든 공간 다 확인을 하셨고요. 계단을 통해서 2층 공간으로 올라가실 건데요. 2층도 기대하셔도 좋을 공간이 있습니다. 보시면 계단 폭이 상당히 좋아요. 1m가 넘을 것 같습니다. 이런 계단 보시기 힘든데요. 계단 상판은 원목인데요. 집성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은 부부만을 위한 공간으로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이쪽이 문을 보시면은 양개도로 되어 있고요. 이 문을 열면은 안방 공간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자, 먼저 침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침실 공간 꽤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 킹사이즈 침대를 두셨는데요. 충분하게 넉넉한 침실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층고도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2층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전창이 마련되어 있는데 전창 밖으로 나가시면 안방 테라스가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안방 테라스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안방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폭이 상당히 괜찮아요. 여기에 티테라스 4인용 놔두셔도 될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야감을 확보한 이렇게 안전 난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방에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부부의 휴식 공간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침실 공간 살펴보셨고요. 그리고 모든 공간에 보일러 개별 온도 조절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침실 바로 옆에 위치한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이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돌아오시면 자, 이쪽에 전창을 확보해서 시야감을 충분히 확보를 했고요. 채광까지 아주 끝내줍니다. 이쪽에도 붙박이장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벽면은 전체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약간 크림색에 가까운 색인데요. 아주 잘 어울리고 있어요. 너무 이 색깔 좋고요. 위쪽으로는 간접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분위기까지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가구들도 다 한샘 붙박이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스타일러 자리인데요. 스타일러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요거까지 스타일러까지 기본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쪽도 다 붙박이장, 옷 수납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마련되어 있는데 화장대 거울만 예쁜 거 다시면요, 예쁜 화장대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드레스룸과 연계된 이 공간에는 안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공간 이렇게 보시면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모든 공간이 아주 쾌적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쪽을 보시면 일단 세면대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파우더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도 거울 두 개가 달려 있기 때문에요. 바쁜 시간대 활용하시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조명도 간접 조명과 메인 조명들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여기에 잘 보이지 않는 협경 재질의 유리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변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변기에는 비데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 이렇게 부스 형식으로 여닫이 중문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욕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고급 수조까지 잘 만들어져 있고요. 반신욕으로 하루 피로를 충분히 풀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여기 욕실의 색감은요, 그레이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면서 모던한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환기창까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곰팡이나 습기 제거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반대편으로 보시면요, 샤워 공간인데요. 샤워 공간도 폭이 상당히 좋아요. 1m가 넘는 그런 폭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층고도 좋기 때문에 키 큰 사람들도 서서 충분히 샤워 가능한 공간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2층에 마련되어 있는 안방 침실과 드레스룸, 안방 욕실까지 살펴보셨습니다. 이쪽으로 따라 놓으시면 또 하나의 전창이 있는데요. 이 전창이 아주 기가 막힌 공간입니다. 2층에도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2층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야외 테라스인데요. 일단 전창을 열고 터닝 도어를 열고 나오시면 오른쪽 편에 또 이런 공간이 있고요. 또 앞쪽으로는 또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 위쪽을 타고 올라오시면은 자, 이렇게 넓은 <laughs> 야외 테라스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폭이 상당히 좋고요. 밤이 되면 정말 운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루프탑 설치하시면 야외 카페 테라스가 만들어질 수 있는 공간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요. 외벽등도 운치 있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안전 난간도 이렇게 시야를 확보한 이렇게 유리 난간으로 했습니다. 강화 유리로 잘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펼쳐진 숲 전망도 아주 멋들어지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단 이쪽으로 보시면요. 이쪽에도 깨알처럼 뭐 수도 시설 빼놨습니다. 그래서 바베큐 하시거나 물청소 하시기에도 아주 편리한 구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자, 이렇게 2층 공간, 야외 테라스까지 모든 공간을 다 살펴보셨고요. 마지막 3층 공간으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층 공간입니다. 3층 공간은 방 3개에 욕실 하나를 갖추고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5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대가족 그리고 두 세대까지 충분히 거주 가능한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안쪽 공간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3층에 마련되어 있고요. 방 개수로 따지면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공간 상당히 좋아요. 여기는 뭐 안방 침실 정도의 사이즈를 이렇게 갖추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 간접 조명, 메인 조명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창 밖으로는 숲 조망이 보이는 조망권까지 잘 확보가 되어 있어요. 자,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 공간은 다소 아담한 공간이고요. 전창이 확보가 되어 있어서 시야나 채광 염려 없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 3층 공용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 와보시죠. 자, 3층 공용욕실입니다. 변기, 세면대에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스탠다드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샤워 부스 안에는 샤워 공간까지 충분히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침실입니다. 자, 네 번째 침실 빼고는 모든 공간이 침실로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방도 꽤나 넓은 공간이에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과 개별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반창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view도 나쁘지 않은 공간이에요. 자, 이렇게 1, 2, 3층 모든 공간을 살펴보셨습니다. 이렇게 쭉 확인을 해보니까요, 방 5개를 갖추고 있어서 무엇보다도 대가족이 거주 가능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진입로를 제가 말씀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여기는 신현 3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진입도로가 굉장히 쾌적한 길을 따라서 바로 옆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진입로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한 그런 좋은 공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당 생활권이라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분양가는 11억 8천만 원의 계획관리지구에 지어진 아주 견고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를 드릴 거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박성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